자, 마침 또 오늘 잘 재라고 이거 스트라이킹 주문서가 나왔더라고요. 무큐 계약하고, 자, 이제 딜 한번 본격적으로 재보겠습니다. 사인퍼만 재야 되나? 사인퍼만? 잠깐만. 치님 한번 나오세요. 유르문간드님 소울이어서 괜히 또 암속각 들어갈까봐 안되겠고. 치님 일로 와보세요. 야, 뒤지기 싫으면 빨리 와라.
마음
한펑님 오시고, 족타임 오고.
계산도 풍권유 사방 풍기는.
뭐 적용 안 된다는 소문도 있던데 모르겠어요, 저는. 풀세트 받고. 와, 존나 긴장된다 진짜. 딜 재는 거 되게 오랜만이거든요. 진짜 오랜만이거든요. 도핑은 아직 안 먹을게요. 도핑은. 망크는 대충 귀찮으니까 넣어주고. 인기 보스 백오렙 설정하고 고정 보스 카운터. 보스 안 하고 기본으로 해야겠다. 보스 하면 자꾸 충격파 나오고 막 그래가지고 짜증나서. 벌써 다 쌓였어? 아니네. 됐다. 이 정도면 됐다. 꼭꼭 먹어주고. 아, 일단은 기본 밸런스. 됐다. 어? 해방 안 했나? 아, 씨. 좀 쿨 좀 기다리. 어? 뭐지? 노해방 맞나?
와, 일 인으로 틱당맥댐이 나오네. 와, 조졌다. 뭐지? 뭐지? 와, 사십오억 구천. 거의 사십육억이라고 보면 되겠네. 거의 사십육억. 와. 와, 싸워졌다, 진짜. 뮤진 끼면, 뮤진 끼면 거의 오십억 되겠는데, 오십억? 와. 그 전에가 얼마 나왔었더라? 성검 꼈을 때가 얼마였지? 다 했을 때 삼십억 정도 나왔을걸요? 아니, 얼마였더라? 이십 몇 억이었나? 삼십억이었나? 그 전에는 일 펠로스만 돌려가지고 잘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전에 일 펠로스에다가 풀풀만 했을 때가 이십오억이었나? 그랬을 건데. 지금은 정령에다가 펠로스 하나 더 추가했거든요. 와, 졸라 세다, 진짜. 여기 파티 신청 좀 넣어주세요. 택프로요. 오케이, 택프로요. 리디머. 택풀의 오라 세팅 리디머, 오케이. 아! 와, 이분도 템 좋으신데. 선역법석 있으시고. 아, 고, 소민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도와주셔가지고. 아, 은목마님도 너무 감사합니다. 채울 있으신 분, 채울. 쩔공급, 그 루크 쩔공급 채울 아무도 없으신가? 아이고, 천누님 오셨다. 크, 진짜. 와, 지렸네, 진짜. 천누님도, 와, 스펙 진짜. 미쳤다, 미쳤어. 와, 천누님 오시니까 나까지 긴장돼, 스위치. 고고. 고고.
와, 힘이, 씨. 뭐야 이거 도대체. 뭐지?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퍼마넌트 삼백칠억. <laughs> 와, 씨. 미쳤네 진짜. 자, 이제 초자이언이 소환해볼게요. 초자이언. 초자이언.
내 안에 어둠이. 한번 놀아볼까? 나와, 그리드. 서비스야.
아씨, 뭐야. 해방도 중간에 해버렸네. 근데 얘가 자꾸 죽는데 어떻게 해요? 초자이언이 자꾸 죽어버리는데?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천억, 이천칠백구십억? 초자이언이 죽어요 자꾸. 이 새끼 어떻게 해. 와, 진짜 씨. 아이고, 다들 도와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이제 그만 칠게요. 다른 분들 귀찮으실 테니까. 와, 진짜 오랜만에 질풍 오지게 하네.